광년석상 죽지 않는 악, 즐거운 할로윈, 공유의 미덕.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필수! 무사히 여기까지 오셔서 다행입니다. 전 벌써 며칠째 이 공허 분쇄자들을 상대하는 중입니다.
이거 그럼 나는 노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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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바목만큼 인구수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많은 병사들이 목숨을 잃었죠. 이 상태로는 제 기지가 오래 못 버팁니다.
시작부터 백을 줄 줄 알았는데 백을 안 주네?
요새가 완전히 무너지기 전에 저 공허 분쇄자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난이도는 기본적으로 아어로 설정되어 있을 겁니다.
저기 균열이 하나 보입니다.
지금 있는 광물,
공허 분쇄자가 저기서 금방 튀어나올 겁니다.
나, 나 거의 그거 셔틀인데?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인구수만, 인구수만 공유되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나라다따따. 인구수, 인구수 총, 총 그 합계가 사백까지 올라갈라나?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지금 있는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 불멸자 형님 오셨다. <laughs> 겁나 빨리 오는데, 불멸자 형님?
방어드론 활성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너무, 너무 빨리 와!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불멸자가 딱히 세지는 않은데, 너무 빨리 온다, 야. 한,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그거 한 애들은 한 이 분쯤에 오잖아요. 부활자도 그렇고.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노바가, 노답이, 인구수, 인구수 합계가 사백이라고 치면 노바는 인구수 백 초과를 할 수 있으니까 이득이라고 볼 수도 있죠.
공격받고 있습니다.
링 찍어, 링 찍어, 링 찍어.
동맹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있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훗날 보면 이득이라고 볼 수도 있죠. 훗날 보면은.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
근데 어떻게든 살아야겠다, 일단은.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와, 불멸자, 저 새끼! 스플래시 평타 스플래시, 평타 스플래시 이러고 있어. 광석 죽여, 광석상 죽여.
방어 드론을 가동합니다.
아! 일단은 우리 영웅 나올 때까지는 버텨야 돼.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민간인들 무적이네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지마!
죽음도 날
전투 준비 완료.
적이 공격해 준비해라.
일단은
우리에게 나중에
뭐 해머 상자 요새 왜 저래?
널
사탕 사줘야 되나 보네?
좋습니다. 일과를 시작해보시죠.
사탕이 없으면은 민간인들은 정, 무작위 정유닛으로 변한다네요.
목표는 저 분쇄자를 때려 눕히는 겁니다.
무기를 장전하라.
그니까 이게, 이게, 이게 들어오는 애들에서 사탕, 사탕을 줘야 되네.
어서 말해.
오, 이런 돌변이 있구만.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뭐지? 빨리 말해. 여기까지 왔군.
일단은 쟤 패야겠다.
우리 병력이 교전을
말해봐라.
Oh yes!
시작.
Oh yes! Oh yes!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뭐지?
나는 일단은 인구수 좀, 좀 넉넉하게 찍자.
어서 말해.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근데 광전사 석상이란 돌변은 실, 실상 한 번도 안 나온 돌변 아닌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저기요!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하들아, 목숨을 바쳐 목표를 지켜라.
근데 해마 상태 요새가 피가 안 단다?
충분치 않습니다.
어째?
나는 군단이다.
피가 몇이라는 거지?
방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동맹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대담하게.
피가 육천, 육천이라는 뜻일까? 불멸자님 조금씩 세지네요.
빨리 어, 말해봐라.
방어를 시작해볼까? 동맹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 분에 한 번씩 살아나고 살아날 때마다 점점 세지는 그런 타입의 그 유닛인가 보다.
하고 싶은 말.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아이고 돈 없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실제로 저 불멸자나 짜는 거는 실제로 나온, 돌, 나온 적이 없는 돌변이잖아. 데이터상으로는 있을지 몰라도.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누가 이런 맵을 만들어놨냐? 신기한데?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여왕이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여기까지.
공격당하고 에너지가
근데 광전사가 계속 리젠되나 본데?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아, 그만 오세요. 사탕 좀.
공허 분쇄자를 쓰러뜨렸습니다.
대담하게.
변이 완.
공허 분쇄자들이 우리 문을 두드리는 것 같습니다.
흠.
맞이할 준비를 하시죠.
사탕 안 주면 뭘로 변신하나 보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탕 없거든 지금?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아, 사탕 사주셨네?
에게 나중
왜 저런 놈들한테 사탕을 사줍니까? 좁혀면 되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메가 답이야, 메가.
동맹 기지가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는 저놈들입니다, 사령관님. 저 분쇄자들한테 누가 한수인지 보여주십시오.
뭐지? 로키는 어디서 나온겨?
말해. 답이 필요해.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이제
다행인 건 해방상태의 요새가 피가 안 나오니까 일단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적이 이쪽으로 온다.
그렇게 쫄리지는 않는다는 점이 다행이긴 다행인데.
준비는 됐겠지? 여왕이 듣고 있노라.
이제서야 멀티 먹고 있네.
말해봐라. 대담하게. 뭐지?
뭐야! 사탕 있잖아, 쓰레기 같은 놈이.
공허 분쇄자들이 요새 천장에 구멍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 말은 즉 상황이 안 좋단 말입니다.
사탕 있는데?
그래, 보인다. 방어를 준비하자.
변이 완료.
말해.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빼니 완료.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에겐
사탕 있는데 자꾸 변신하네. 건방진 새끼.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탕을 사줘도 변신해! 아주 건방져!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대단하군요.
아주 건방져.
저그가 변이했습니다.
에라이 꺼져라 얘들아.
완료.
내 손안에 있어. 어서 가서 처치해라.
광석은 오십 원씩 주네요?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확인.
완료.
와우, 개판.
동맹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개판.
에너지가
광전사석이라는 돌변이 생각보다 빡센 돌변이구나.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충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여기까지야.
이거 아마 해방새 요새 피 달았으면은 지금 해물형사 요새 개딸피였겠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
개판 났겠다.
아, 무슨 돌변이냐고요?
방어드론
공유의 비닥, 즐거운 할로윈, 죽지 않는 낙, 광전석상 네 가지 돌변입니다.
말해. 대담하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석이 생각보다 어렵네.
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동생이 파괴되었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혼종 불멸자는 생각보다 초반에 개빨리 오는데 별로 안 무섭고
무기를 장전하십시오. 분쇄자들을 청소할 시간입니다. <laughs>
나중에 얘 얼마큼 세지는지 한번 봐야겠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
요새가 거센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을 즉시 제거하십시오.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피가 다는 느낌 안 나니까 되게, 되게, 되게 배째게 되네.
놈들이 요새에 엄청난 공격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일로와.
공허 분쇄자 놈들 그만두시고.
으아!
알겠다. 목표를 보호하겠다.
놈들에게 대천사가? 내가 그렇게 찾아 헤매던 녀석인데! 저기 부탁이 있는데 저 대천사를 박살내 주십시오. 제가 다시 조립할 수 있게 말입니다.
음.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했구먼.
누가 가서 저 공허 분쇄자 좀 처리해 주시면 아주 고맙겠지 말입니다.
끄작끄작.
세부 정보 확인 중. 보호를 준비한다. 우리 무리가 진화를 한 모양이군요.
망했구먼. 끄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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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닥.
광물이
발버둥 쳐.
원래 돌았으면 게임이 터졌어야 되는데 안, 안 터지는 게 재밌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꿀잼스.
여왕이 듣고 있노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
꿀잼스. 꿀잼스.
공허 분쇄자를 격퇴했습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난
에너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가 쓰러졌습니다.
싸움이 시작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버워치 트롤필 꿀잭제에 들어갔다고요? 이미 뒤졌어.
대단하군요.
둘이 합해서 이백밖에 안 되나?
저그가 편리했습니다.
오버로드가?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아, 아파요.
공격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를 시작한다. 더 있어야겠군.
요새가 거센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을 즉시 제거하십시오.
적들은 절대 날 뚫지 못할 거야.
불멸자 얼마큼 세진 거냐?
Trick or treat. 사탕을 주지 않으면은 죽여버릴 거야.
이러다간 요새가 산산조각 날 것 같습니다. 공허 분쇄자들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호호 호호.
공허 분쇄자들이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얘네는 어디서 나오는 거냐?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사령관님!
개신기하네.
동맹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석, 광석상은 별로 안, 다시 안 나오나 보네.
놈들이 요새에 엄청난 공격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들이 막을 수가 없나 봅니다.
얼마, 얼마큼 천천히 깼으면은 저쪽에까지 나왔어. <laughs>
목표를 잃어서는 안 된다.
원래대로 했으면 게임 터졌다는 소리겠죠?
알겠느냐?
변형 완료.
인구사학계는 둘이 이백이네.
대담하게.
둘이 이백이네. 이거는 좀 별로다.
대형을 나를 수 없습니다.
둘이 이백이라는 점은 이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소수 정예 플레이어 막 아바투르 같은 경우는 좋겠는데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물량형 플레이하는 사람한테는 손해네.
동맹 공격받고
근데 이 돌변 실제로 나온 돌변이야? 아니면은 데이터로 데이터로만 나온
에너지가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돌변이요?
누가 가서 저 공허 분쇄자 좀 처리해 주시면 아주 고맙겠지 말입니다.
그래, 보인다. 방어를 준비하자.
부족합니다.
이히! 왜 안 나와?
내 가스가 더 있어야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해방황새 요새가 풀피가 안 나다는 건 참 좋네요.
적대 대상 포착.
음, 참 좋네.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이거 근데 가시지옥한테 Q 안 박히게끔 돼, 돼 있는 패치 버전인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볼까?
저기요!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시지옥이 여기지? 안 박히네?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박히네?
에너지가
나, 나름 최신 패치까지 다 구현돼 있네?
지금 있는 화물로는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시 전장으로.
공격받고 있습니다.
더 이상 공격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음. 이걸로 다양한 조합의 돌변을 해볼 수 있겠네요.
어떻게 좀 해주십시오.
맵은 조금 제한이 있는데
세부 정보 확인 중. 보호를 준비한다.
공허 분쇄자를 제거했습니다.
뭐 승천 레벨 안 올라, 안 올라가는 거는 조금 별로지만 뭐
지금 있는 화물 기지가 공격받고 공격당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좋은데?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들이 요새 천장에 구멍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얘 광석상은
아, 그 말은 즉 상황이 안 좋단 말입니다.
그 공허벌채처럼 그냥 이쪽에서 생산돼서 나오는 건가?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어서 말해.
아, 가시지옥 진짜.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충분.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약간 도장깨기 완결이 불가능한 게 맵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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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가지인가밖에 없어가지고.
분쇄자가 이제 대가리 안 것 같습니다. 이 숫자를 영으로 만들 시간입니다. 이런 젠장, 도망쳤습니다. 놈을 잡을 화력이 부족했나 봅니다.
아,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가서 저 공허 분쇄자 좀 처리해 주시면 아주 고맙겠지 말입니다.
아항 아항
부하들아, 목숨을 바쳐 목표를 지켜라.
아항 아항.
요새가 곧 파괴될 것 같습니다. 그들의 공격을 당장 막아야 합니다.
적들은 절대 날 뚫지 못할 거야.
피가 안 나니까 위기감이 없어.
가지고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널
뭐 이벤트 돌변이나 다 해보는 건 괜찮겠네요.
여기까지 왔군.
기지가 공격받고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불멸자 좀 살려줘봐요. 스탯 궁금함.
놈들이 요새에 엄청난 공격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 놈들 그만둘 생각이 없나 봅니다.
내가 불멸자 해보고 있을게.
알겠다. 목표를 보호하겠다.
어서 말해.
기지가 공격받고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분쇄자 한 마리만 살려줍쇼.
보급품이 가득 찼습니다.
젠장!
어!
놈들이 제 요새를 파괴했습니다.
터짐. <laughs>
탈출해야 합니다.
아, 뭐야, 터졌잖아! 이게, 이게 이 게임의 한계치 시간인가 본데? 아닌데? 옛날에 삼십 분도 넘게 버틴 적 있는데?